안녕하세요, 봉다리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오일 도타 오토체스 업데이트 관련 내용 소개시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 플레이어가 사망할 시 해당 플레이어의 짐꾼 또는 체스말 유닛이 보유한 아이템 중 절반이 무작위로 전체 맵에 뿌려집니다. 어, 플레이어가 죽었을 때 맵에 갖고 있던 아이템들이 뿌려진다는 거겠죠? 그리고 우측 플레이어 리스트에서 플레이어의 레벨, 현재 보유 골드 및 아군이 공격하고 있는 타겟 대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또 타이니, 던지기, 주변 적을 잡아 자신, 자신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적군 유닛한테 또는 자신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위치로 던져 착지점 주변 적군 유닛들을 타격하고 기절시킵니다. 거의 뭐 시제 탱크죠? 타이니가 아주 그냥, 어, 좋아졌네요. 스킬이. 던지기 스킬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암살자 육 시너지 기습 치명타 확률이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암살자가 시너지가 여섯 명 시너지가 너무 좋았는데 이거가 약간 밸런스를 조정해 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죽음의 예언자, 기본 방어력이 영에서 오로 증가하고 기본 체력이 오십 증가합니다. 현상금 사냥꾼 바운티 헌터, 기본 공격 간격이 영 점 일 증가합니다. 기본 공격 간격이 좀 느려진다는 얘기 같아요. 일 초였으면 일 점 일 초로 늘어났다는 얘기겠죠. 암살기사 기본 공격 간격이 영 점 일 초 줄어듭니다. 암살기사가 만약에 일 초 간격으로 때렸다면 구, 영 점 구 초 간격으로 때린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전장 경로, 순수 범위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바이스의 낫, 변이 지속시간이 오 초에서 팔 초로 증가합니다. 타라스크의 심장, 추가, 추가 체력이 천에서 천이백으로 증가하고 체력 회복 빈도가 이 초에서 일 초로 줄어, 주, 줄어듭니다. 굉장히 좋아졌다는 얘기겠죠. 수정검, 아이템 설명 중 치명타 확률이 십오 퍼센트로 표기되던 오류를 수정하였습니다. 수정 후 이십 퍼센트. 제우스 천둥의, 천둥신의 분노, 가끔씩 한 개 대상한테 터지던 번개가 두 번 내려치는 버그를 수정하였습니다. 아, 한 개 대상에 번개가 두 번씩 내려치던 버그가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기술단 테키, 폭발물을 설치하는 순간 목표 지점이 다른 유닛에게 선점되면 폭탄 설치가 실패되는 버그를 수정하였습니다. 아, 이런 버그가 있었군요. 미라나와 파멸사도의 스킬 타겟팅 버그를 수정하였습니다. 이게 지금 지난번 삼월 삼십일 패치 이후에 밸런스가 너무 안 좋았는데 이 밸런스를 잘 패치해준 것 같아 너무 고맙네요. 감사합니다. 이상 사월 오일 밤 열한 시 오십팔 분에 드리는 업데이트 내역 소개 전달드리는 뽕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